좋으신 하나님, 이 아침에 우리를 예배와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스트리밍으로 함께하는 청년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를 시작하기 원하는 인생 가운데 주의 은혜와 한량없는 사랑을 부어주옵소서. 우리가 홀로 걷지 아니하고 주와 함께 걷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부터 영원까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배를 유튜브로 함께 하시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하루에 문을 열어주시고 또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인도자요 주관자가 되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시다. 내게 붙어 있으면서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자르실 것이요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많은 열매를 맺도록 깨끗이 손질하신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말한 그 말로 인해 이미 깨끗해졌다. 내 안에 머물러 있으라. 그러면 나도 너희 안에 머물러 있을 것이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그가 내 안에 있고 내가 그 안에 있으면 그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누구든지 내 안에 있지 않으면 그 사람은 쓸모없는 가지처럼 버려져 말라버린다. 사람들이 그런 가지들을 모아다가 불 속에 던져 태워버린다. 만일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 구하라. 그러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제자가 되고 이것으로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아멘. 등산가들에게 난공불락의 영역으로 여겨지는 히말라야의 졸라체 암벽이 있습니다. 산세가 너무 험하고 산소는 희박하고 그리고 기온이 너무 춥기 때문에 올라가는 등산가들마다 정상을 점령하지 못하고 중간에서 돌아오기 일쑤였죠.
그런데 대한민국의 불굴의 의지를 가지고 정상을 점령했던 등산가 최강식 씨와 박정원 씨가 있습니다. 문제는 정상을 점령한 기쁨도 잠시 하산을 하던 중에요. 눈으로 땅처럼 덮여있는 크레바스, 사실은 이제 절벽인데 눈으로 이게 덮여있는 거예요. 거기를 걸어가다가 최강식 씨가 추락을 하게 된 것입니다. 정말 천길 낭떠러지처럼 끝이 보이지 않는 절벽이었기 때문에 최강식 씨는 아래로 추락했다면 죽었어야 되는데, 함께 정상을 등반했던 박정원 씨의 몸에 안전 로프가 묶여 있었기 때문에 두 사람이 구사일생으로 살게 됩니다. 두 사람의 몸이 안전 로프로 묶여 있었기 때문에 추락하던 중에 한 사람은 절벽에 매달리고 한 사람은 절벽 위에 지탱을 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상당한 부상을 입었지만 그 두 사람이 묶여 있었기 때문에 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의 등반이 비극이 아니라 역경의 극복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두 사람 사이에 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잘 인식하지 못하지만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도 끈이 있습니다. 주님과 우리 사이에 연결이 되어 있는 연결점이 있고, 그 연결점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역경과 두려움 가운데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끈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1절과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시다. 내게 붙어 있으면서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자르실 것이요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많은 열매를 맺도록 깨끗하게 손질하신다. 오늘 말씀에서 주님은 주님에게 붙어 있는 가지가 있고 주님의 생명으로부터 잘려져 나간 나무 본체에서부터 잘려진 가지가 있다 말씀하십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서 우리는 잘려진 가지처럼 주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저 사람이 그럴 것 같지 않았는데 왜 신앙을 잃어버렸을까? 저 사람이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왜 교회를 더 이상 나오지 않을까? 우리는 중도에 포기한 사람들, 신앙을 잃어버린 사람들, 더 이상 나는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한두 명씩 알고 있고요. 사실 그 사람들을 볼 때 충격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 저 사람은 저러다가 교회를 다니지 않을 것 같았어 라고 생각이 되지만 어떤 사람들은 정말 저 사람은 계속 다닐 것 같았거든요. 열정이 있었고 같이 아웃리치를 갔었고 같이 예배를 드렸었고 나름대로 많은 신앙의 추억이 있는 카페에서 밤을 새우는 대화가 있었음에도 그 사람들과 우리가 더 이상은 같이 신앙생활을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된 것이죠. 그들을 볼 때 혹여나 나의 인생도 언젠가는 신앙을 잃게 되지 않을까라는 두려움과 불안함을 느낄 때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왜 그 사람들이 신앙을 잃게 되었는지, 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는 열매가 없었다. 요한복음을 연구하는 권위자 신학자였던 로버트 카이사르는요, 요한복음에서 이야기하는 열매를 두 가지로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갈라디아서에서 표현된 것처럼 성령님께서 부어주시는 성령의 열매, 영적인 성품들이죠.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같은 성령님이 주시는 예수님의 성품들. 두 번째는 요한복음 전체에서 계속 반복되는 이 열매의 어휘를 추적해 본 결과 전도를 통해서 한 사람이 예수님 앞에 서게 된 전도의 열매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성품의 열매 그리고 전도의 열매, 이 두 가지를 맺지 못하면 사람이 주님에게서 떨어져 나가는 때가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 로버트 카이사르가 이게 이 부분을 해설하는 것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사람이 신앙의 실제적인 능력을 스스로 경험하지 못하면 자기 신앙에 대한 회의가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면 이 복음이 정말로 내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 정말 능력이 있는 것일까? 복음이 진짜라면 내 안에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능력이 생겨야 되는데, 과거에는 내가 팀워크를 깨뜨리는 사람이었지만 성경이 약속한 대로라면 예수님 안에서 내가 화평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과거에는 내가 인내가 없어서 쉽게 뜨거워지고 쉽게 차가워지고 내 인생을 견뎌낼 만한 내력이 없었지만 성경이 약속한 대로라면 내 안에 오래 참음과 인내의 열매가 맺혀야 되는데 그 열매가 맺히지 않는 자신의 인생을 보면서 복음의 능력에 대해서 회의적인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을 구원하지 못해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나름대로 애를 써봤지만 그 사람이 내 모습 속에서 예수님을 보지도 못했고 내 인생 가운데 전도의 열매가 맺히지 않으면 좀 전에 나눈 것처럼 이 복음이 나를 바꿀까라는 의심처럼 이 복음이 정말 저 사람을 더 나아가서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에 대한 회의가 생긴다는 거예요. 이 회의는 일종의 중독성을 가지고 있어서 사람을 깊은 곳으로 깊은 곳으로 데리고 가는 겁니다. 이 복음에는 능력이 없구나. 내 인생도 저 사람의 인생도 바꿀 수 있는 실제적인 능력이 없구나. 그래서 그 사람이 결국은 주님으로부터 떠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의도적으로 성품에 대해서 또 전도에 대해서 열매라는 표현을 굳이 쓰셨습니다. 왜 열매라는 표현을 쓰셨을까? 묵상해 보니까요, 열매라는 것은 한순간에 맺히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맺히게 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좀 더 나아가서 묵상해 보면 시간이 그 가지의 정체를 드러내는 거예요. 시간이 흐를수록 이 가지가 변화의 열매를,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가지인지 전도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가지인지 시간 안에서 그 가지의 정체가 규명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인생 가운데 시간이 흘러도 성품의 변화가 없고 전도의 열매가 맺히지 않는다면 우리도 언젠가는 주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갈 수 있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 두렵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 가운데 어떠한 변화도 없고 선교와 전도의 열매가 없다면 우리의 가지와 또 하나님의 그 복음과 생명의 본체가 분리되어 있는 상태일 수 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가지와 열매의 비유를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주님의 지혜에 대해서 경탄하게 됩니다. 군대에 있을 때 그 남자들은 다 이렇게 가지를 치는 경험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잘려져 나가는 가지마다 똑같은 공통점을 가지는데 땅바닥에 떨어진 가지가요, 잠시는 푸릅니다. 살아있는 것 같아요. 잎사귀도 푸르고 이 가지도 마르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가지치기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때가 생각이 났어요. 군대에서 가지를 잘라놓으면 땅바닥에 떨어진 가지도요, 잠깐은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에 말씀을 읽으면서 스스로의 마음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정말 주님께 붙어있는 가지인가? 그렇지 않은가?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전도와 성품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가? 주님께서 대안 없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선고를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너는 잘려진 가지다, 붙어있는 가지다, 너는 천국 간다, 지옥 간다가 아니라 이러한 옐로카드를 주시고 이러한 경고와 긴장감을 주실 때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주님 안에 붙어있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명확한 말씀을 주신단 말이죠. 우리 4절과 6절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는지 그 말씀을 추적해 보기를 원합니다. 4절에서 6절 읽겠습니다. 내 안에 머물러 있으라. 그러면 나도 너희 안에 머물러 있을 것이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 맺지 못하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그가 내 안에 있고 내가 그 안에 있으면 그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누구든지 내 안에 있지 않으면 그 사람은 쓸모없는 가지처럼 버려져 말라 버린다. 사람들이 그런 가지들은 모아다가 불 속에 던져 태워 버린다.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라. 그러면 너희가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방금 전에 나눈 열매의 이야기를 오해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열매를 맺지 못하면 잘린 가지라고 말씀하셨지만 너희 힘으로, 너희의 의로, 너희의 열심으로 열매 맺기 위해서 더 애쓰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열매 맺기 위하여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라 라는 말씀을 하시는 이 시점을 보면 이미 요한복음 13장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들어오셨습니다. 다른 복음서들은 30장이 안 되는 이 복음서 안에서 보통 20장이 넘거나 3분의 2 지점이 지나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데 요한복음은 절반이 조금 넘어가면 예루살렘에 바로 들어오세요. 요한복음은 사실상 13장부터 굉장히 오랜 지면을 할애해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마지막 보낸 하룻밤 안에 있었던 말씀을 계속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이 시점은 이제 예수님께서 곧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내일 아침이 오기 전에 십자가에 못 박히는 상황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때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곧 십자가에 못 박혀서 다시 부활한다 할지라도 제자들 곁을 떠날 것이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남겨주시려고 하셨던 거예요. 나는 세상을 떠나겠지만 곧 성령님께서 오실 것이고 이 성령님을 통해서 지금 너와 내가 같이 한 공간에 있는 것처럼 너희와 나의 관계가 유지될 수 있는 길을 줄 것이다. 너희는 육신으로는 나를 보지 못하게 될 것이지만 새로운 방식으로 나와 교제하게 될 것이고 너희의 평생 나의 임재 가운데 떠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너희 다음에 오는 다음 세대의 다음 세대 초대교회와 또 우리까지 같은 방식으로 관계를 맺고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또 주님께서 주시는 사랑을 통해서 그 안에 거할 수 있다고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경우 신앙생활에 불안이 찾아오고 열매가 맺히지 않을 때 우리 힘과 우리 은사와 우리 열심으로 전도하고 선교하고 사역하면서 이 순간들을 견뎌내고 버텨내기 위해서 힘을 씁니다. 또 신앙적인 사역이나 선교의 영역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 가운데 행복이나 충만이 떠나가는 것 같을 때 굉장히 많은 힘을 쓰고 애를 써요. 그러나 인생에 너무너무 안타까운 진실이 하나 있다면 애쓰면 애쓸수록 인생은 불안하다는 거예요. 행복하기 위해서 애쓰는 인생일수록 불안해요. 충만하기 위해서 기를 쓰는 신앙일수록 마음 가운데 더 불안한 거예요. 결혼만 하면 행복할 것 같은데 결혼한 이후에 이 결혼 생활을 이 관계 안에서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취업만 하면 인생의 행복이 열릴 것 같은데 취업하고 나면 문 하나를 열면 또 문 하나가 있어요. 승진을 해야 되고 승진을 하면 잘리지 않아야 되고 잘리지 않으면서도 계속 자기가 맡은 업무에서 성공을 해야 되고 애쓰는 인생일수록 기를 쓰는 인생일수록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너희가 기를 쓰고 애를 쓰는 방식이 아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는 방식을 통해서 행복을 얻을 수 있다. 너희의 진정한 인생의 행복은 너희의 성취나 열정이 아니라 관계 안에 있는 것이다. 주님 안에 거하라는 말씀이 무슨 뜻일까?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주님의 품 안에 거하라 라는 말씀으로 보입니다. 관계는 영향력을 가지기 때문에 누구의 품 안에 있느냐, 누구를 만나느냐가 나를 만드는 것이죠. 가령 어린 시절 부모로부터 매정한 대우를 받고 학교와 사회로부터 따돌림과 무시를 당한다면 어떤 사람의 마음은 조금씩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아버지도 없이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다고 할지라도 어머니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었다면 그 사람의 사랑을 통해서 사람의 마음의 자존감이 건강해질 수 있는 것이죠. 혹은 심지어 부모님이 양친이 일찍 세상을 떠났다고 할지라도, 아니면 부모님이 계셨지만 비인격적인 대우를 받았다 할지라도 교회나 목회자로부터 분에 넘치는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건강하게 자라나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관계에 대해서 보이지 않는 기대들이 있다고 합니다. 부모님에게는 부모님에 대한 기대가 있고요. 교회에 대해서는 교회에 대한 기대가 있는 것이죠. 그 기대만큼 받으면 만족이라고 얘기하고요. 그 기대 이상 받으면 감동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많은 심리학자들은 사람이 관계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기대보다 더 큰 감동을 받으면 받을수록 그 사람의 자존감과 그 사람의 행복이 높아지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실 때 이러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려고 하면 할수록 너희가 나에 대해서 기대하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을 얻게 될 것이다. 이미 신앙생활을 5년, 10년, 더 나아가 20년, 30년 모태신앙으로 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운 은혜로 나를 채워주시기에 우리가 기대한 것보다 더 큰 감동을 통해 새 힘을 얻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반면 감동이 없다면, 신앙생활에 주님께서 주시는 사랑의 품 안에서 느껴지는 감동을 상실했다면, 내가 아울리치를 가고 있고 수많은 것들을 섬기고 있고 또 주일날 교회에 매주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 앞에서 나 자신을 노출할지라도 우리의 인생이 주님의 품 안에 거하는 감격이 없다면 불안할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청년들의 삶 속에서 사실상 거의 한 번도 경험한 적 없는 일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주일날 교회를 가고 싶은 마음이 있고 시간과 여력이 된다 할지라도 교회를 갈 수 없는 상황을 저의 경우에는 처음 경험하게 되는 사태라고 생각이 됩니다. 청년 여러분, 얼마나 허전하고 또 어떤 의미로 얼마나 당황스러우십니까? 그러나 주님께서는 교회에 갈 수 없는 이 시기에 오히려 우리의 가지를 점검하고 영상으로 이 말씀 가운데 참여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더 본질적인 관계를 생각하게 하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주일날 교회를 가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명시적으로 크리스천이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가 그것이 없는 상황 속에서도 내 안에 거할 수 있느냐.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집중력이 허락되지 않은 시간 속에서도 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자 하는 마음이 있느냐. 내 안에 거하고자 하는 마음이 너희 안에 있느냐 묻고 계시는 거예요. 너희가 만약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너희가 힘쓰고 애쓰고 기를 쓰지 않아도 내가 너희에게 기대 이상의 감동을 줄 것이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피곤합니까? 왜 우리가 힘이 듭니까? 주님 안에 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옛날 찬송가에 이런 찬송이 있지 않습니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오늘 아침을 여는 홀리스타, 이 설교가 끝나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실 때 주님, 제가 주님의 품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애쓰고 기쓰고 많은 활동을 통해 충만과 영적인 감격을 만들어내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께서 내 안에 주시는 영적인 감격과 기대 이상의 사랑을 통해 나의 영혼이 변화되고 또 심지어 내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도 영적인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7절과 8절에서 주님께서는 그 품 안에 머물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을 우리 안에 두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으면 그 말씀이 우리와 주님을 연결해주는 끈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그 말씀이 지나간 당신의 인생을 읽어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그 말씀이 다가올 당신의 내일을 읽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읽는 것을 넘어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 앞에 또 성령님 앞에 씨름하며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기도하는 당신의 인생을 하나님의 말씀이 오히려 지켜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 말씀 안에서 우리를 그분의 품 안에 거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루하루가 모여 시간이 지나면 주님 안에 거한 하루, 말씀을 마음 안에 담고 살았던 그 하루하루가 모여 처음에 이야기했던 성령의 성품의 열매가 맺히는 자신을 보고 주님, 당신의 말씀이 틀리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하는 지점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또 우리를 통해 단순히 교회를 나오는 것을 넘어 내가 형 때문에, 내가 누나 때문에, 언니 때문에, 오빠 때문에 정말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라고 말하는 복음의 열매가 맺히는 때가 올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열매를 맺는 그 지점, 그 거룩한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온 나라가 질병 가운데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당연히 있을 것처럼 여겨졌던 건강의 장벽들이 무너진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감염된 사람의 대부분이 자신이 감염될 것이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하루를 시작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감염되었고 또 안타깝게 적지 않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힘겨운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애쓰고 힘쓰는 나라의 모든 지도자들과 또 일선에서 수고하는 의료진들의 손길과 그 결정하는 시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기름 부어 주옵소서. 또 이 일로 인하여 고통받는 모든 환자들의 육신과 영혼을 주님께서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일을 바라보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 안에 이 일을 통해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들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혹 우리가 나라를 위해 기도해야 할 때 충분히 기도하지 않는 우를 범치 않았는지요. 또 우리가 주님께서 주셨던 교회를 소중히 여기는 그 마음들을 잃지는 않았는지요. 하나님이 이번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사랑하는 주일 예배마저 함께 모여 드릴 수 없는 일을 처음으로 경험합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온라인으로 예배할 수 있는 차선의 대안을 주셨지만 우리가 주일에 교회로 갈 수 없음이, 또 우리가 함께 모여 새벽에 기도할 수 없음이 아쉬움과 허전함으로 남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이 상황 가운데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당의 문을 연 것은 사람이지만 예배의 문을 연 것은 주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 속에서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정말 주님 안에 거하였는지, 주님과 우리 사이에 연결된 끈이 있었는지를 돌아보기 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주일마다 예배를 섬기고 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아웃리치를 나가고 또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들여 헌신한다고 생각했지만 우리가 교회에서 애쓰는 동안에도 사실은 불안한 마음이 있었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세상의 삶을 살아나가면서도 나의 미래에 대한 불안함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정말로 이 복음이 나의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 또 이 복음이 내가 관계 맺는 그 사람들의 영혼을 바꾸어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있을까? 불안했던 것입니다. 그 불안한 우리를 초청하시고 품 안에 안기 원하시는 주님, 내가 너희를 나의 말씀 가운데로 초청한다. 이 말씀이 풀어지고 이 말씀이 심겨질 때 30배, 60배, 100배 너희가 기대한 것 이상의 감동을 얻게 될 것이고 그 감동과 내가 너희에게 주는 사랑 안에서 너희 영혼이 변화될 것이다 말씀하시는 주님, 우리가 그 말씀의 능력과 그리고 주님의 품 안에 머무르는 영적인 감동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좋으신 주님, 각자 예배드리는 공간이 다르지만 동일한 은혜와 감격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다시 모일 때는 이전보다 더 큰 감격과 더 큰 감사와 더 큰 환희로 주님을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그렇게 지켜주실 우리의 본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